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코치데이먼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내가 그 사람에게 마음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되게 그 사람의 숨은 욕구를 채워줘서 그 사람이 나를 좀 더 좋아하게 만들고 싶잖아요. 남자 같은 경우엔 구애 단계에서 그게 좀 크죠. 어떻게 하면 저 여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의 구애가 허락이 되고 자기 마음이 점점 커졌을 때 이제 나도 마음이 좀 커지고 네가 좀 좋네? 그게 점점 좋아지는 게 커져. 그러면 내가 너랑 앞으로 좀 이렇게 헤어지기보다 앞으로 더 관계를 돈독히 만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그렇게 하기 위해선 네가 원하는 게 뭐지? 남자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나 그거 좀 채워줘서 우리 관계를 좀 더 돈독히 만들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남자가 원하는 거 뭘까요? 바로 성욕과 인정욕이죠. 그리고 여자가 원하는 건 뭘까? 여자가 관계 도중 원하는 거는 유대감과 신뢰죠. 우리 함께한다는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신뢰. 내가 겉으로 좀 화장하면 예쁘거든. 근데 사실 여자 스스로는 알아, 내가. 내가 깊이 들어가 보면은 좀 사랑 못 받은 구석도 있고, 좀 까칠한 구석도 있는 것 같고, 나도 이해 안 되는 내 그 까탈스러운 성격이 있단 말이야. 그런 내가 한 번씩 통제가 안 돼도 그런 나와도 함께 해줄래? 함께 하자. 그거 좀 약속해줘. 좀 보여줘. 이런 것들이죠. 신뢰라는 게. 어찌됐든 남자는 성욕과 인정욕이 채워져야 여자에게 좀 더 깊게 빠지게 되고, 여자 또한 유대감과 신뢰가 이 관계에서 좀 느껴져야 내가 그 남자의 성욕과 인정욕도 좀 채워주려는 동기가 좀 생기게 되죠. 여튼 오늘은 남자의 인정욕을 채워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 그치? 이렇게 어떻게 하냐고 물었을 때 그때 우리가 흔히 떠오르는 게 두 가지죠. 외모 칭찬, 능력 칭찬이죠. 너 어떤 능력이 되게 출중하다. 와, 이거 되게 대단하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인정해주는 것에 있어서 아주 좀 뭐라 해야 될까? 기초적인 거거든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남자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여자 생겼다고 그 여자는 잘 보일 거라고 막 애써 매너 있는 척 하는 거 알죠? 그 매너 있는 척 하면 어때요? 여성분들 그 보면 고맙긴 한데 딱히 끌리진 않잖아. 왜냐면 그게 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냥 매너 있는 척이잖아. 어떤 젠틀한 척. 그런 거 보면 좀 약간 오그라들고 좀 더 들어가면 짜친다는 느낌도 나잖아요. 여성분들이 느끼는 것처럼 남자들도 여자가 억지로 뭔가 외모 칭찬, 능력 칭찬한다라고 하면 좀 약간 의도가 있나? 왜 저러지? 좀 짜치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좀 뭔가 부자연스럽다라고 느끼게 되죠. 그러면 인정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외모 칭찬, 능력 칭찬도 아니라면 대체 뭘 채워줘야 될까? 바로 감정의 외현화입니다. 감정의 외현화. 말이 좀 어려운데 좀 쉽게 풀어봅시다. 남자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여자가 대신 표현해준다는 거예요. 남자가 느끼는 감정을 여자가 대신 표현해주고 대신 밖으로, 외부로 표현해주면은 남자는 되게 인정받는다고 느끼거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인정 욕구를 채워주는 방법이에요. 왜 이게 인정 욕구를 채워주게 되냐면 자기도 모르는 내인데 그걸 밖에서 보게 되잖아. 그러면 저 사람 되게 내 반쪽 같다라고 느끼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 뭔가 나도 모르는 나를 채워주고 내 빈 부분을 채워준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도 이해가 잘 안 가잖아요. 지금부터 쉽게 풀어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나면 아, 남자 인정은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애써 뭐 칭찬하거나 인정해주거나 뭐 이런 억지 칭찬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남자가 인정받는다라고 느끼게 해주는 거구나 라고 알아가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감정의 외현화, 감정을 바깥으로 드러내주는 걸 좀 더 심도 깊게 이해하기 위해선 남자와 감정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남자는 도대체 감정을 어떻게 다루며 살아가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감정을 잘 인지하고 다루지를 못하거든요. 이런 예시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어느 날 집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엄마가 되게 막 슬프게 울고 있는 거야. 보면 어때요? 엄마가 무슨 일이 있나 보다. 되게 오늘 안 좋은 일이 있었네? 이렇게 어느 정도 사고가 가능하잖아요. 엄마를 좀 위로해줘야겠다 등등 이런 방안들도 나오고. 근데 만약에 집에 들어갔는데 아버지가 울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버지가 되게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약간 얼음이 될 겁니다. 오씨, 뭐야 이거? 정말 큰일인가 보네? 정말 큰일 났나 보다. 이게 아빠가 잘 안 우는데 이렇게 가지고 엉엉 울고 있는 거 보면 정말 큰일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얼음이 돼버려요. 왜 이렇게 얼음이 돼버릴까요? 자식들 입장에서도 엄마가 여성이고 아빠가 남성이잖아요. 남성이 자기 개인적인 감정을 바깥으로 직접적으로 직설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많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굳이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 오빠나 남동생이 있다면, 크게 울고 있다면 되게 되게 당황스러울 겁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 사회적 집단적 생각에서도 남자는 개인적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이미지로 익숙해요. 그렇다 보니까 남자는 자신의 개인적 감정을 드러내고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하는 것에 있어서 사회 집단적으로 좀 금기돼 있다 보니까 안 합니다, 잘. 그렇다고 또 남자가 자기 개인적인 인간관계에서 그걸 할 수 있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성분들은 만나면 뭐 해요? 저는 볼 때마다 신기한데 만나서 막 자기 감정 얘기하잖아. 물론 여자 인간관계일지라도 친하냐 안 친하냐에 따라서 서로 고민을 드러내는 깊이는 다르지만 서로 되게 감정적으로 슬퍼하고 아파할 일이 있으면은 그거를 언어로 직접적으로 표현해서 서로 감정을 함께 느끼고 울고 같이 웃으면서 서로 해소를 합니다. 이렇게 여성분들은 관계에서 감정을 해소하고 직접적으로 다루기도 하지만 남자들은 어떠냐면요, 목적으로 친해져요. 공동의 목적으로 함께 인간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이뤄갈 목적이 있으면은 우리가 앞으로 볼 이유가 있는 거지만, 우리가 함께 이뤄갈 목적이 없다면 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뤄갈 목적도 없는데 너와 내가 함께해서 뭐해? 우리 뭐 여자들처럼 수다 떨고 울고 가십거리처럼 얘기하고 있을 거야? 그거는 좀 별로 남자답지 않은 삶이잖아. 그건 좀 하남자의 삶 아니야? 이렇게 대부분 남자들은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남자는 개인적인 인간관계에서도 목적을 함께 추구하면서 그 목적을 성취하고 달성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자기 감정을 드러내고 표현하고 해소하는 데 있어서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아요. 오히려 그걸 먼저 우선순위로 올려둔다면 약간 사회에서 하남자 취급을 당하거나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하는 내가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남자가 감정을 해소할 수단이나 도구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남자는 어떤 관계에서 감정을 인지하고 해소하는 능력을 배우게 될까요? 바로 여성과의 인간관계에서입니다. 여자는 남자와 함께하면서 용기, 결단, 또 뭐 있겠어요? 질서 같은 이런 남성성을 배우고요. 남자는 여자와 함께하면서 감정에 대한 이해와 관용, 포용 같은 이런 감정을 다루는 법에 대해서 배운다라고 저는 좀 그렇게 느끼거든요. 그렇다면 남자는 어떻게 여자에게 감정을 다루고 인지하는 거를 배우게 될까요? 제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저도 목표의식이 되게 강하다 보니까 어떤 하나의 목표를 이루고 또 다음 목표, 또 다음 목표 이렇게 계속 제 벌이나 경제적 능력에 대해서 키우고 제 영향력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만 초점을 맞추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1만을 찍었었을 때가 있었는데 별 생각이 없었어요. 다음 2만, 3만, 4만 찍으면 되겠지 하고 또 다음 할 걸 해야겠다 이렇게 지나가려고 했었던 차에 1만을 찍은 거를 이제 여자친구가 알아보고 되게 옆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와, 진짜 니 그렇게 열심히 하던데 드디어 1만을 찍었구나, 축하한다 진짜로 하면서, 제가 지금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하지만 옆에서 와 하면서 아이 따라하지를 못하겠는데 <laughs> 저는 이제 뭐라고 느꼈냐면, 아, 이거 보고 내가 기뻐해야 되는구나, 기쁜 거구나, 지금 되게 좋은 상황이구나, 나는 2만, 3만, 4만으로 앞으로 또 나아갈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사람 되게 좋아하네? 좋아하는 걸 보니 좋아해야 되는 거네? 좋은 건가? 좋은 거구나. 그리고 되게 나 성취했구나 라고 자신에 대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연애를 하면서 그 강아지를 비유해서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제가 한창 머리 이렇게 올리고 다녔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도베르만 닮았다라는 소리도 많이 듣고, 또 뭐가 있을까요? 막 리트리버 같다라고도 하고 백구 같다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해주는 제스처가 있는데 막 쓰다듬고 막 이렇게 막 입 뽀뽀를 막 쪽쪽쪽 하잖아.
그러면 막 귀엽다라고 해주면서 어떻게 이렇게 배꼽가 생겼냐, 어떻게 이렇게 리트리버가 생겼냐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애칭들도 붙여줘요. 애칭들도 뭔 애칭 있었지? 멍멍이라고 있었는데 그거를 뭐 어떻게 해서 몽무이라고 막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들을 때마다 너무 막 힘든 거야. 막 나는 왜 이게 힘든가 생각을 해봤더만 난 항상 멋지고 막 까리하고 싶고 막 내 여자 앞에서는 이런 거야. 근데 막 귀여워해. 혹시 나는 귀엽지 않고 싶은데? 그럼 나중에 가서는 내가 귀여울 수도 있는 거구나 하고 집에 가서 내가 진짜 백구 닮았나? 본 적도 <laughs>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튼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제가 너무 실패해서 낙담해하고 있을 때 오히려 옆에서 같이 발을 동동 구르는 게 아니라 되게 의연하게 야, 니 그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다. 야, 뭐 니 그런 거 같다 걱정을 하냐. 나는 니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다라고 오버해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의연하게 말해줄 때 아, 내가 되게 잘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느낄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살아오면서 실제 일상의 관계에서는 여성에게 많이 감정인지 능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제 옆에 있는 여자친구를 통해서 아, 내가 이렇구나, 내 감정 이런 거구나 라고 재인식도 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행동의 결정을 또 바꿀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남자는 여자한테 감정인지 능력과 감정 해소를 배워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들었을 때 그 감정의 외현화 어떤 개념인지도 알겠고, 아, 이게 어떤 효과를 미친지도 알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내 실제 관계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 거예요. 그럼 이런 질문이 마음속에서 떠오르죠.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의 감정은 뭐고 결핍이 뭘까? 그걸 알아야 내가 어떻게 밖으로 드러내주고 말로 언어화도 시켜주고 표현해줄 텐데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굳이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자체가 자기 사랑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 분석하고 있어야 되잖아. 그리고 그 분석하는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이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금 이 이야기 듣고 이렇게 외연화해주면 그 사람이 나한테 의지하고 의존하고 복종하고 순종하고 되게 무의식적으로 최면이 걸려서 나한테 빠져들구나. 실제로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게 있다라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을 분석하고 그 사람을 막 어떻게 해서든 해석하고 하나하나 뜯어내려면 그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느껴야 되는 거지. 만약에 내가 좀 똑똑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걸 느끼고 있는 거다 캐치해서 느껴준다고 칩시다. 그럼 그 사람이 되게 나한테 막 빠져들겠지. 근데 그거는 결국엔 그 사람도 잃고 나도 잃는 거예요. 그렇게 다가가면 안 되고요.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해하지 마세요. 첫 번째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이 다채로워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나 자기가 억압하고 있거나 억제하고 있는 감정은 외부에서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슬픔을 억제하고 있고 막 되게 힘든데도 힘들면 안 돼. 어우, 씨, 안 돼, 안 돼. 그건 나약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 그렇게 슬픔을 억제하고 있잖아. 그러면 외부에서 자기 슬픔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을 보고 뭐라고 생각하냐면 약하다라고 동일하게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의 감정을 보질 못합니다. 그냥 내 감정을 억제하던 습관 그대로 그 사람의 감정도 억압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약하다, 별로다, 아, 니 너무 애처럼 산다, 이런 식으로 말해버려요. 그래서 지금 내가 그 사람의 감정을 분석해서 어떤 걸 느껴줘야지 또한 사실 그거 내 불안이에요. 내가 불안하니까 당신을 나한테 의존시켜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질문이 드는 분들이라면 내가 지금 되게 불안하고 좀 의존적이구나 라는 거를 알 필요가 있어요. 내 감정이 다채로워야 돼요. 내 감정을 허락할 수 있어야 되고요. 내가 편견이나 선입견 없이 그냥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 내 감정을 억압하는 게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느끼든 간에 그거를 함께 수용하고 함께 공유하고 공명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때 상대방도 감정의 외현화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감정을 다채롭게 느낀다라고 말했잖아요. 너 어떻게 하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 그것도 설명해드리면 우리 감정의 종류가 너무 많지만 저는 크게 이 설명을 위해서 두 가지로 좀 축약을 시키면은 슬픔과 기쁨을 순환시켜라 입니다. 우리가 슬플 때 제대로 슬프지 못하면은 기쁠 때 제대로 기쁘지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느끼지 못한 슬픔이 내 마음 안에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기쁜 순간이 오더라도 그 기쁜 순간을 제대로 누리지를 못합니다. 기쁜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지금 기뻐해도 되나? 어? 아니지 않나? 어? 이게 되게 어색하다라고 느끼게 되거든요. 그 이유는 이전에 못 다 채운 슬픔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슬퍼할 땐 제대로 슬퍼하고 기뻐할 땐 제대로 기뻐해야 한다. 그때 슬픔과 기쁨의 순환이 일어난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힘든 순간이 오잖아요. 삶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거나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막 이렇게 막 웅크릴 거 아니야. 근데 그때 대개는 우리가 웅크리기 싫어서 그런 내 모습을 허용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해서든 다시 빨리 일어서야지. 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너 이렇게 만만한 여자로 비춰져가지고 너 네 남자도 너를 만만하게 봐서는 안 돼. 너 네 남자한테서도 강한 여자가 돼야 되고 되게 좋은 여자가 돼야 돼. 라는 생각 때문에 내 슬픔을 좀 슬프게 놔둘 시간 없이 울 시간도 없이 느낄 시간도 없이 그냥 막 다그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뻐져야지. 슬퍼. 야, 니 지금 뱃살 봐봐. 이 슬퍼할 수 있겠나, 니 지금. 이런 식으로 자기 내면의 소리가 나옵니다. 근데 좀 슬플 땐 슬퍼야 돼요. 그래야 기쁠 땐 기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쁠 땐 무척이나 기뻐야 돼요. 여러분들 언제 기뻤어요? 언제 내 가슴이 벅차고 삶이 환희다, 정말 전이롭다 라는 느낌이 들 만큼의 그런 순간들이 언제였나요? 그런 기쁜 순간을 뭔지 앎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좀 더 잘 되고 나서, 뭔가 좀 더 조건이 충족되고 나서 기쁜 순간을 맞이해야 되라고 억압시키고 있지 않나요? 내가 기쁜 게 뭔지 앎에도 불구하고 말이야. 그렇게 기쁨을 억압하고 슬픔을 억압하면 나 스스로 무감정한 인간이 돼버립니다. 그럼 옆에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던 간에 알 수가 없고 느낄 수도 없는 거예요. 그걸 말로 표현해 줄 수도 없고 비언어, 신체로도 표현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옆 사람이 옆에서 되게 재미없다고 느끼고 흑백적인 관계라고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슬픔을 억제하면 뭐가 될까요? 분노가 됩니다. 그리고 기쁨을 억제하면 무력과 우울이 생겨버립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울어본 적은 언제인가요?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가슴 벅차게 기뻤던 적은 언제인가요? 남자를 인정해 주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감정이 다채롭고 내 감정을 허락해야 상대방도 옆에서 인정받는다고 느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남자를 인정해 주려고 하지 마세요. 내 감정을 인정하면, 내 감정을 최대한 다채롭게 허용하면 옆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인정받는다고 느낍니다. 내 개인 삶에서 슬픔과 기쁨을 다채롭게 마음껏 느끼고 누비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성욕에 대해서 말해줄 거예요. 오늘은 인정욕을 채워주는 방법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두 가지 2대 욕구가 인정욕과 성욕이잖아. 인정욕에 대해서 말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성욕에 대해서 말해줄 거예요. 성욕도 재밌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바이바이!